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세상이 왜 이래? 얻으려면 이거 포기하세요. 이렇게 잡았습니다. 저에게는 손녀가 한 사람 있습니다. 아주 귀엽습니다. 물론 뭐 손녀, 손자 안 귀여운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함께하는 시간이 많지를 않아요. 왜냐, 아들, 며느리가 따로 살고 또 저도 또 바쁜 일을 하다 보니까 어쩌다가 그들이 어려움이 있을 때 한번 봐주세요. 그럴 때 이제 함께 합니다. 얼마 전에, 벌써 작년 이야기가 됐네요. 초등학교 일 학년인 제 손녀하고 둘이 있는데 간식을 챙겨서 먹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커서 뭐 할 건가? 이거 되게 어른들이 갖는 궁금증이죠. 그래서 손녀에게 얘야, 너 크면 무엇이 되고 싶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손녀가 전혀 막힘없이 저는 보통 사람이 될래요? 이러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 기대했던 것은 그게 아니니까요. 기대했던 것은 무슨 뭐 유명한 과학자가 되겠다든가 아니면은 요즘 어린 아이들이 뭐 희망한다고 하는 유명한 유튜버가 되겠다든가 하다못해 그런 대답이라도 나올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말이죠. 육십, 칠십 대 어른들이 얘기할 것 같은 보통 사람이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보통 사람이 되려고 하느냐 다시 질문해 하니까 뭐라 그러느냐? 보통 사람이 돼야 행복하잖아요. 행복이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정말 요즘 아이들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하고는요, 전혀 게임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큰 그야말로 충격을 받았는데 또 대화를 나누다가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서 뭘 즐겨보냐 했더니 그 중에 하나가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이것을 본다는 겁니다. 그 자체가 얼마나 그 일곱 살짜리하고 얼마나 안 어울립니까? 나는 자연인이다. 저도 그 자연인이다 그것을 즐겨봅니다만은 우리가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얻는 교훈이 있지 않습니까? 뭘 얻습니까? 얻으려면 버려야 된다는 것이죠. 산으로 들어간 그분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산, 산으로 들어갔다는 것도 공통점입니다만은 무엇보다도 도시의 삶에서 잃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거기서 뭔가를 얻기 위해서 대결단을 내리는 거죠. 때로는 건강을 잃었다던가 또는 사업에 실패했다던가 불황하게 됐다던가 뭐 이런 것 때문에 도시의 삶을 과감하게 버리고 그리고 산으로 들어가면서 어떤 것을 얻습니까? 여유를 얻게 되고 그리고 건강을 얻게 되고 그리고 행복을 얻지 않습니까? 이것은 삶의 하나의 지혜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행복 총량의 법칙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행복 총량의 법칙은 뭐냐? 사람이 평생에 누릴 수 있는 행복의 양은 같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이것은 불행총량의 법칙이라는 말로도 바뀌어서 사용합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일생에서 겪어야 될 불행의 양은 같다 이겁니다. 근데 저는 그 법칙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왜냐? 자기의 노력에 의해서 행복의 양을 얼마든지 늘릴 수 있고 불행의 양을 줄일 수도 있죠. 근데 행복의 양을 늘리려고 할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기가 꿈을 가지고 그 꿈에 끈질기게 도전해서 행복의 양을 늘릴 수도 있지만 인간마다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흔한 말로 하면 된다, 꿈은 이루어진다고 하지만 제가 언젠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는데 그거 허구입니다. 속된 말로 구라입니다. 왜냐? 인간은 저마다의 타고난 그것이 한계가 다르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그럴 때는요, 차라리 안 되는 것을 계속 추구하면서 건강 망치고 불행하기보다는 포기하는 것이 더 빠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복 총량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에 너무 매달리지 말고 오히려 내 인생이 왜 이런가, 왜 이렇게 답답한가, 왜 잘 안 풀린가 할 때는 무엇을 버릴 것인가를 돌아보는 것도 매우 지혜롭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 자연인이 되기 위해서 도시의 삶을 포기한 것처럼 내가 지금 추구하는 것 중에 무엇인가 일이 잘 안 풀리고 할 때는 무엇을 버릴 것인가를 돌아보시죠. 때로는요, 그 꿈 자체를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해도 해도 안 되는 것에 매달리다 보면은 나중에는요, 건강 버리고 그야말로 가정도 풍비박산이 되고 그럴 경우가 많습니다. 텔레비전 프로그램 중에 tvN에서 하는 신박한 정리 있죠? 그걸 제가 즐겨보는데 제 손녀도 그거를 즐겨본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도 나는 자연인이다 하고 비슷한 교훈을 얻게 되는데 신박한 정리 보세요. 그 생각할수록 참 어마어마한 살림을 갖고 있는데 제삼자의 눈으로 보니까 버릴 것 투성이 아닙니까? 그것을 과감히 결단하고 버리고 나니까 무엇을 얻습니까? 넉넉한 여유로운 공간을 얻게 되고, 그리고 새로운 삶의 활력을 얻게 되고, 때로는 행복감을 얻게 되지요. 따라서 우리는 자기의 꿈을 향해서 끈질기게 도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때로는 자기를 냉정히 점검해보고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를 점검해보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먼저 나의 소중한 꿈 중에서 내가 추구하는 것 중에서 버릴 것을 깔끔하게 버리는 신박한 정리를 하는 것은 어떨까요? 그렇게 함으로써 큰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